여러분, 질투 진짜 다루기 힘든 감정이죠? 근데 만약에요, 이 껄끄러운 감정을 여러분의 가장 강력한 동기부여 도구로 바꿀 수 있다면 어떨 것 같으세요? 오늘 이걸 제대로 한번 파헤쳐 볼 건데요. 그 불편함 속에 숨겨진 성장의 신호를 찾아내는 법을 알려드릴게요. 자, 그럼 바로 한번 시작해 볼까요? 자, 우선 진짜 누구나 한 번쯤은 겪어봤을 법한 좀 불편하지만 너무나 현실적인 그런 상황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. 그냥 평소랑 똑같은 오후예요. 근데 갑자기 스마트폰이 띵동 하고 울려요. 보니까 단톡방에 메시지가 하나 와 있네요. 메시지 내용은 이거예요. 나 이번에 승진했어. 메시지를 보낸 사람이 누구냐면 바로 십 년 동안 알고 지낸 제일 친한 친구예요. 여러분도 모르게 손가락이 움직여요. 와, 진짜 축하해. 이렇게 타자를 치죠. 근데 이상하게 마음 한구석이 쿵 하고 내려앉는 거예요. 진짜 이상하죠? 도대체 왜 이러는 걸까요? 이때부터 머릿속이 진짜 복잡해지는 거죠. 아니, 진심으로 축하해줘야 되는데 왜 이렇게 기분이 더럽지? 심지어 내가 진짜 못된 사람인가? 이런 생각까지 들어요. 근데 여기서 진짜 이상한 게 있어요. 며칠 전에 뉴스에서 어떤 대기업 씨이오가 승진했다는 소식을 봤을 땐 그냥 어, 대단하다 하고 넘겼거든요. 근데 왜 유독 제일 친한 친구의 성공 소식에는 이렇게 밤잠까지 설치게 되는 걸까요? 혹시 지금 이 감정에 어, 이거 내 얘긴데? 하고 공감하셨다면 괜찮아요. 안심하셔도 돼요. 여러분이 나쁜 사람이어서 그런 게 절대 아니거든요. 오히려 이건 여러분의 뇌가 지극히 정상적으로 작동하고 있다는 아주 강력한 증거예요. 그 불편한 감정, 그 정체가 뭐냐면 바로 우리 뇌 속에 들어있는 비교 엔진이라는 녀석 때문이에요. 자, 지금부터 이 엔진이 도대체 어떻게 돌아가는지 한번 과학적으로 파고 들어가 보죠. 이 현상을 딱 설명해주는 아주 중요한 이론이 있어요. 바로 스탠퍼드 대학교의 사회심리학자 레온 페스팅거가 찾아낸 사회비교이론이라는 건데요. 이게 뭐냐면 사람은 본능적으로 자기 자신을 평가하고 싶어 한다는 거예요. 내 능력이나 생각이 어느 정도인지 그걸 알기 위해서 다른 사람이랑 나를 계속 비교한다는 거죠. 이건 그냥 깊숙이 박혀있는 욕구 같은 거예요. 근데 여기서 진짜 재밌는 게 뭐냐면요. 우리 뇌가 아무나 붙잡고 비교하진 않는다는 거예요. 예를 들어서 우리가 빌 게이츠 재산 보면서 막 질투하고 그러나요? 잘 안 그러죠. 왜? 그냥 다른 세상 사람이니까. 근데 내 바로 옆자리 동료가 나보다 성과급을 더 많이 받았다? 와, 그럼 얘기가 달라지죠. 질투심이 확 올라오는 거예요. 왜냐? 그 사람은 나랑 가까운 그리고 비슷한 세상에 살고 있으니까요.
우리 뇌가 아, 이 사람이다 하고 완벽한 비교 대상을 딱 찍는 조건이 크게 세 가지가 있어요. 첫째, 나이가 비슷하고, 둘째, 하는 일이나 분야가 비슷하고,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, 시작점이 비슷할 때. 어때요? 십 년지기 친구는 이 모든 조건을 그냥 완벽하게 만족시키는 사람이죠. 그러니까 친구의 성공이 그냥 아, 부럽다 해서 끝나는 게 아닌 거예요. 우리 뇌는 이걸 내 자존감에 대한 직접적인 위협으로 받아들여요. 어? 똑같이 시작했는데 쟤는 저만큼 가고 나는 지금 여기 있네? 나 뒤처졌네? 이런 신호로 해석해버리는 거죠. 바로 이 위협감, 이게 그 고통의 진짜 원인인 거예요. 자, 근데요. 이 지긋지긋하고 고통스러운 감정을요, 우리가 완전히 다른 눈으로 볼 수도 있어요. 이 질투를 성장을 위한 신호로 한번 바꿔서 생각해 보는 거죠. 보통 우리는 질투라고 하면 아, 이거 나쁜 감정이야. 억눌러야 돼. 이렇게 생각하잖아요. 근데 이걸 완전히 뒤집어서 보면 어떨까요? 사실 이 질투라는 감정은요, 여러분이 진짜로 원하는 게 뭔지를 정확하게 딱 가르쳐주는 나침반 같은 거예요. 이런 말이 있어요. 질투는 희망의 또 다른 이름이다. 이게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의 뇌가 사실은 이렇게 속삭이고 있는 거랑 똑같아요. 야, 봐봐. 쟤가 했잖아. 쟤랑 비슷한 너도 충분히 할 수 있는 증거야. 그러니까요. 진짜 문제는 질투를 느낀다는 거 그 자체가 아니에요. 그 감정이 스물스물 올라올 때, 아, 나는 왜 이 모양이지? 하면서 나 자신을 막 탓하고 억지로 누르려고 할 때, 바로 그때 질투가 진짜 독이 되어버리는 거예요. 자, 그럼 이 엄청나게 강력한 감정을 어떻게 하면 독이 아니라 약으로, 나를 성장시키는 에너지로 써먹을 수 있을까요? 그 구체적인 방법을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. 여기 네 가지 핵심 기술이 있어요. 첫 번째는 이름 붙이기예요. 질투심이 확 올라올 때 속으로 이렇게 딱 선을 긋는 거죠. 아, 내 뇌가 지금 비교 모드 켰네. 이렇게 한 발짝 떨어져서 보는 거예요. 두 번째는 해독하기. 내가 지금 진짜로 질투하는 게 뭐지? 하고 깊게 파고들어 보세요. 승진 그 자체? 아니면 그 친구가 얻은 인정? 그게 바로 여러분의 진짜 목표거든요. 세 번째, 거리 조절. 너무 힘들면요, 그냥 잠시 그 친구 에스엔에스를 뮤트해 두세요. 이건 도망치는 게 아니라 나를 지키는 거예요. 자기 보호죠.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, 축하를 재정의하기. 친구의 성공을 보면서 나는 뒤처졌어가 아니라 아, 저렇게 성공하는 게 가능하구나. 나도 할 수 있겠네. 라는 증거를 삼는 거예요.
그리고 친구를 직접 만나서 축하해줘야 하는 상황이 오잖아요. 그때 이 대화법을 한번 써보세요. 와, 진짜 대단하다. 나는 아직 멀었는데? 이렇게 자책하지 마시고요. 대신에 이렇게 한번 물어보는 거예요. 진짜 축하해. 혹시 이번에 성공하는데 제일 도움됐던 팁 같은 거 하나만 알려줄 수 있어?
결국 핵심은 이거예요. 나를 질투하게 만드는 그 사람을 내가 배울 수 있는 자원으로 확 바꿔버리는 거.
이 사회 비교 이론을 만든 레온 페스팅거도 비슷한 말을 했어요. 우리의 목표는 질투심을 아예 없애는 게 아니라고요. 그건 불가능해요. 우리는 사회적 동물이니까. 진짜 목표는 그 감정을 똑똑하게 이용해 먹는 거죠. 이것만은 꼭 기억하세요. 친구의 성공을 보면서 배가 아프다는 건 여러분이 실패자라는 신호가 절대 아니에요. 오히려 그건 여러분이 아직 이 게임을 포기하지 않았고 여전히 이기고 싶어 한다는 가장 강력한 증거라고요. 자, 이제 마지막으로 여러분 스스로에게 이 질문을 한번 던져보세요. 지금 여러분 마음속에 있는 그 질투는 여러분의 진짜 목표에 대해 뭐라고 말해주고 있나요?